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인력공단입니다. 시험에 응시하신 모든 분들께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문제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듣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
1,
작업복을 입었네요.
2,
작업을 시작했네요.
3,
작업을 하고 있네요.
4,
작업장에 들어갔네요. 다시 들으십시오.
1,
작업복을 입었네요.
2,
작업을 시작했네요.
3,
작업을 하고 있네요.
4,
작업장에 들어갔네요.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1,
상사입니다.
2,
동료입니다.
3,
윗사람입니다.
4,
부하 직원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1,
상사입니다.
2,
동료입니다.
3,
윗사람입니다.
4,
부하 직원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1,
밴딩기입니다.
2,
절단기입니다.
3,
용접기입니다.
4,
호이스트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1,
밴딩기입니다.
2,
절단기입니다.
3,
용접기입니다.
4.
호이스트입니다.
사다리가 있으면 올라갈 수 있겠네요.
사다리요? 저기에 있네요.
다시 들으십시오.
사다리가 있으면 올라갈 수 있겠네요.
사다리요? 저기에 있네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1. 줄자입니다. 2. 직각자입니다. 3. 수평대입니다. 4. 도르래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1. 줄자입니다. 2. 직각자입니다. 3. 수평대입니다. 4. 도르래입니다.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
우유,
다시 들으십시오.
우유. 예의,
다시 들으십시오.
예의. 같이 갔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같이 갔어요. 음식이 맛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음식이 맛있어요.
잘 듣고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
지금은 12시 30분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지금은 12시 30분입니다. 우리 가족은 모두 5명입니다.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언니, 그리고 저입니다. 아빠만 남자이고 모두 여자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우리 가족은 모두 5명입니다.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언니, 그리고 저입니다. 아빠만 남자이고 모두 여자입니다.
어제 무엇을 했어요?
친구하고 배드민턴을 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제 무엇을 했어요?
친구하고 배드민턴을 했어요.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모니카 씨 고향은 복잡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모니카 씨 고향은 복잡해요?
지수 씨 언니는 몇 살이에요?
1번. 저보다 2살 많아요. 2번. 언니하고 같이 살아요. 3번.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4번. 동생은 없고 언니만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지수 씨 언니는 몇 살이에요?
1번. 저보다 2살 많아요. 2번. 언니하고 같이 살아요. 3번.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4번. 동생은 없고 언니만 있어요. 한국에 왜 왔습니까?
1번. 일을 하려고 왔습니다. 2번. 한국 친구가 없습니다. 3번. 캄보디아에서 왔습니다. 4번. 비행기를 타려고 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한국에 왜 왔습니까?
1번. 일을 하려고 왔습니다. 2번. 한국 친구가 없습니다. 3번. 캄보디아에서 왔습니다. 4번. 비행기를 타려고 합니다.
이 수박은 한 통에 얼마예요?
1번. 수박이 많아요. 2번. 수박 한 통 주세요. 3번. 수박이 참 맛있어요. 4번. 한 통에 2만 원이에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수박은 한 통에 얼마예요?
1번. 수박이 많아요. 2번. 수박 한 통 주세요. 3번. 수박이 참 맛있어요. 4번. 한 통에 2만 원이에요.
오늘 새로운 직원이 왔다고 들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 새로운 직원이 왔다고 들었어요.
혹시 동전 있어요? 공중전화를 걸려고 하는데 동전이 없어서요.
잠깐만요. 제 지갑에 많이 있어요. 100원짜리면 되지요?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혹시 동전 있어요? 공중전화를 걸려고 하는데 동전이 없어서요.
잠깐만요. 제 지갑에 많이 있어요. 100원짜리면 되지요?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이번 역이 시청역이지요?
아니요. 다음 역이 시청역이에요.
그럼 우리 다음 역에서 내려서 1호선으로 갈아타야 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번 역이 시청역이지요?
아니요. 다음 역이 시청역이에요.
그럼 우리 다음 역에서 내려서 1호선으로 갈아타야 해요. 어떻게 오셨어요?
목이 아프고 열이 나요. 그리고 자꾸 추워요.
기침도 합니까?
아니요. 기침은 안 해요.
감기인 것 같습니다. 약을 드시고 푹 쉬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떻게 오셨어요?
목이 아프고 열이 나요. 그리고 자꾸 추워요.
기침도 합니까?
아니요. 기침은 안 해요.
감기인 것 같습니다. 약을 드시고 푹 쉬세요.